더 깊은 곳으로. 기독교의 영성의 강은 너무도 깊은데 신자는 얕은 곳에서 안주하려고 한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가 갑자기 밀어닥쳤다. 국가 전체가 부도를 맞아 휘청거렸다. 폭풍처럼 밀려온 위기에 기업들은 도산하고 벼랑 끝에 내몰린 가정들은 혼란의 늪에 빠졌다. 위기가 턱밑까지 다가왔어도 국가 재정에 대한 정확한 재고 파악을 못하고 있었다. 재고 파악이 안 되면 대비를 할 수가 없다. 빚을 내 돈처럼 여기며 살았다. 빚이 늘어나면 신용도가 줄어든다. 신용도 없이 지출이 늘면 파산은 불가피하다. 영적 세계도 마찬가지다. 겉으로 활동하지만 영적 재고가 없으면 위기 앞에 속수무책이다. 영적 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다. 오늘날 외적 환경은 더없이 좋아졌지만 정신적으로는 부실해졌다. 갈수록 내적 결핍이 심화되고 있다. 외견상으로는 영적 풍요시대다. 십자가 종탑의 불빛이 밤하늘에 수를 놓고 방송을 통한 설교들이 홍수처럼 쏟아진다. 질 좋은 신앙 서적들을 마음만 먹으면 가질 수 있지만 현실은 다르다. 외적 풍요 속에 내적 갈증이 깊어졌다. 사람들은 영적 공허에 시달리고 있다. 내적 충만이 필요하다. 환경이 요동치는 것보다 영혼이 흔들리는 것이 문제다. 겉모양이 아니라 내적 상태에 공을 들여야 한다. 내면의 힘이 외적 활동을 결정한다. 배를 제작하는 기본은 드러난 부분보다 보이지 않는 부분에 집중하는 것이다. 겉만 화려하게 꾸미면 침몰의 위험이 있다. 신앙의 세계와 비슷하다. 바리새인들은 겉을 꾸미는데 혈안이었다. 전형적인 형식주의자들이었다. 영혼의 상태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 위험하다. 복음주의를 대표하는 신학자인 알리스터 맥그래스는 영성을 외면한 어떤 신학도 교회도 신학자도 이십일 세기에 살아남기 힘들 것이다 라고 말한다. 분주한 활동에 지친 영혼들이 많다. 경작하지 않는 내면은 잡초밭과 같다. 돌보지 않으면 갈수록 황폐해진다. 심지 않는데 나는 것은 잡초다. 농부들은 저절로 열매를 거둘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아름다운 정원은 정원사의 눈물과 땀에 의해 가꾸어진다. 영혼의 정원은 일평생 가꾸어야 할 작업장이다. 경작은 쉴 수 없다. 영성은 외적 활동보다 내면의 작업에 집중하는 일이다. 영혼은 하루아침에 세워지지 않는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눈물이 필요하다. 농작은 쉽지 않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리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잠언 이십팔 장 십구 절. 아름다운 결실을 생각하는 자만 경작하고 씨를 뿌린다. 영적 경작을 외면하면 궁핍해진다. 영성은 하나님과의 관계와 관련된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깊이 성숙시켜 나가는 것이 영성이다. 영성은 상품처럼 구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과 활짝 열린 관계 형성이 중심에 자리 잡고 있어야 한다. 신앙이 외적으로 기울어지면 내면성이 결여된 표면적 신앙으로 끝날 수 있다. 신앙생활은 곧 교회 생활이고 교회 생활이란 교회 출석, 기도회 참석, 소그룹 활동 등으로 도식화되어 있다. 물론 무시하면 안 되는 신앙의 영역이지만 개인적 영성이 결여된 채 외적 활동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영적 건조함이 찾아온다. 경이로움이 사라지면 예기치 않은 순간 영적인 고갈에 시달린다. 깊은 샘물을 파지 않으면 탁한 물을 들이켜야 한다. 외적 활동에 치우치다 보면 한계에 부딪힌다. 깊어지지 않으면 식상해지고 경박스러워진다. 자신도 모르게 영적 허세에 빠지기 쉽다. 깊어지지 않으면 포장이 심해진다. 영성으로 새로워지지 않으면 신앙의 내재화 작업이 일어나지 않는다. 타오르다가 금방 사라져버리는 불꽃과 같다. 결국 표피적 신앙으로 표류하게 된다. 깊이 없는 영성은 붕괴의 위험성에 처하게 된다. 그동안 한국 교회의 신앙은 전투적이고 과업지향적이었다. 따뜻하고 안식을 누리는 삶의 관조가 부족했다. 열정은 넘쳤지만 안으로 여물어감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다. 세상은 신자들의 깊이 없는 요란함과 가벼움에 실망했다. 영적 세계의 풍요와 깊이에 천착하지 못한 것에 대한 자성이 필요하다. 영성의 강은 너무도 깊은데 신자는 얕은 곳에서 안주하려고 한다. 더 깊은 곳으로 가야 한다. 기독교 영성의 강은 깊다. 묵상. 밖에서의 나와 내면에서의 내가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까? 그때 당신의 감정은 어떠합니까? 당신이 하는 일들이 주는 기쁨이 홀로 있을 때도 지속됩니까?
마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염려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니고서는 우리에게 있는 염려는 떠나지 않습니다. 내 노력으로도 여러 대비책으로도 우리는 온전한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다스리심을 받을 때에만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들의 백합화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작은 꽃도 돌보시는 하나님, 그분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이 꽃보다도 우리를 훨씬 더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이 있기에 우리는 평안히 자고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매일을 살아갑니다. 이 간단한 진리를 마음 깊이 느껴야 합니다. 머리로 이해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더 깊은 영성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흘러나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전인격적 울림이 영성으로 변화됩니다. 사랑하는 오십일 교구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을 울리길 소망합니다. 표면적 믿음이 아닌 더 깊은 차원의 영성으로 내면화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사랑방 전도축제가 있는 날입니다. 이번에 우리 교구 성도님들이 많은 영혼들을 작정했습니다. 이 시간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영혼을 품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한 사람 한 사람 귀한 영혼들의 이름을 적으며 드린 기도가 이 시간 우리의 아멘 소리로 울려 퍼지기 원합니다. 주께서 들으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들을 작정한 마음 가운데 찾아가사 이 영혼들을 향한 깊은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처럼 나도 이 영혼들을 위해 십자가 지며 이들을 품고 사랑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강나연 집사님의 브이아이피 강언주, 배분남, 이강호, 이예성, 이나연, 손주희, 금채린, 전도연, 최정혜, 이현아, 유보성, 우예성, 김은순, 임경국, 김지현, 김수민, 광명주, 우현주, 김진민, 이명아, 김지현, 이 영혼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구경현 집사님 품은 김양남, 임경령, 한수림, 이지현, 박지현, 오은주, 문효현, 하나님 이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김미리 집사님이 브이아이피, 김준영, 김애녹, 김모세, 김진구, 장미영, 제니퍼맘, 김명선, 정진원, 김영정 씨 가족 다섯 명, 하나님 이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가정의 제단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길 원하고 남성된 가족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길 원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김수희 집사님 작정한 최서연, 이영옥, 하나님 이들의 마음을 녹여주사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고, 김순옥 집사님이 작정한 허성옥, 허영숙, 정석화, 하나님 이들을 붙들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순옥 권사님 작정한 김영미, 김은수, 김원경, 기경이, 정섭엄마 위하여 기도하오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김순천 집사님이 작정한 하재환, 하나님 이 영혼 깨끗하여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귀한 남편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김혜자 성도님 작정한 김종렬, 김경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들의 삶 속에 상한 마음을 위로하시고 하나님께 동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금상 집사님 작정한 장재헌, 조안나, 정종민, 조순애, 최말란, 심재경 주여 구원하여 주시고, 박민 집사님이 작정한 박상식, 박희경, 박민숙, 심수경, 안성영, 이희옥, 하나님 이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박원현 성도님이 작정한 김지선, 이미숙, 박옥순, 하나님 이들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고, 배서영 집사님 품고 기도하고 있는 박정자, 최선아, 강복희, 하나님 구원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인수 집사님 작정한 정미애, 차은희, 김선영, 하나님 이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고, 손희정 권사님이 작정한 김소영, 하나님 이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송현정 집사님 작정한 송영익, 조규래, 송윤동, 이예은, 송경섭, 송주현, 송수현, 송채현, 송희민 하나님 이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수님 영접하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수경 집사님 작정한 김인경, 신승엽, 정삼자, 아란이 엄마 하나님 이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아니 집사님 작정한 안정학, 정옥수, 또 귀한 언니, 청소도우미 이모님, 도수치료사 모두 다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영경 집사님이 작정한 임성화, 정영희, 김헌호, 천여자 하나님 구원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유정희 집사님 작정한 이종원, 박효자, 이경희, 강현주, 김상희, 김경숙, 전선미 하나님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하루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유행선 집사님 작정한 유나연, 김애연, 김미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방에 초대되어 주님 앞에 나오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윤수영 집사님 작정한 백상조, 박영자, 백준걸, 금진이, 정은진, 이영미, 최주경 위하여 기도합니다. 특별히 군생활 중에 있는 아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또 이영미, 최주경 하나님 붙드사 이 가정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윤혜성 집사님 작정한 백무기, 이상경, 안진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이 아내 아픈 사연이 있습니다. 주께서 치료하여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회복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경주 권사님 작정한 이정자 친정어머니, 이경란 큰어머니, 이경희 작은언니, 이경우 친정오빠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고 고기와 구민경, 세탁소 아주머니, 김현정, 조혜원, 서성희 하나님 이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명숙 집사님 작정한 이정숙, 하동철, 유현정 하나님 이들을 향한 구원 계획 이루어 주시고 이민성 권사님 작정한 오재진, 오정미, 김남은, 김종현 하나님의 은혜로 이들이 구원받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진경 권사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고한설, 장경희, 정외생, 오수정, 정순옥, 윤미경, 양현엄마, 민지엄마, 보현엄마, 준영엄마 하나님 이들을 붙드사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귀한 영혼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조기정 집사님 작정하고 있는 우리 이정자 장모님, 처형 이경라, 이경희, 처남 이경은 하나님 구원해 주시길 원하고 김민수, 우장영, 강명구 이들을 향한 하나님 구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조문자 집사님이 품고 있는 백차열, 허경춘, 송경옥, 장은경 하나님 이들 전도축제에 참석하여서 결실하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영숙 집사님 작정한 구민서, 이귀덕, 강민순 하나님 구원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최명진 권사님이 작정한 심대섭, 심창섭, 심재염, 심재학, 최향연, 이춘인, 이윤도, 하일출, 김순자, 서순교, 이수훈, 김홍숙, 이향숙 하나님 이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시대 큰 집 가정 하나님 믿고 믿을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정미 집사님 작정한 초동석, 이파님, 하재욱, 이판호, 옆집 할아버지 할머니, 이연숙, 손영숙, 김란 하나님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영숙 집사님 품고 있는 이방자, 백현숙, 이수영, 안동욱, 김형준 있습니다. 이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허은영 집사님이 품고 있는 박유경, 김희정, 미나엄마 하나님 구원의 손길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황명숙 집사님이 품고 있는 변경수, 이혜숙, 변종호, 변혜경, 변혜정, 재상선, 지만맘, 정화, 곽서연, 김민혜 하나님 구원의 은혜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찬양 올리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황적숙 권사님 품고 있는 신명자, 심경자, 김영애, 권영숙, 허순자 하나님 구원의 은혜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영로 멤버십 앱을 통해 작성한 우리 브이아이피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제 어제와 그제 사랑방을 통해 작성한 우리 영혼들을 위해 한 번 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허은영 마을에 있는 김덕규, 이소영, 김다현, 김수현, 김민찬, 이영경, 윤점자, 송경섭, 송주현, 송채연, 송영익, 조기래, 정지윤, 김두경, 정영순, 김무영, 신유순, 차경은, 임영희, 임영희 남편, 이혜경, 이지우, 김정량, 김성숙, 김지홍, 김민경, 김태환, 이정희, 강태황, 김형진, 십사 층 정아자매, 십칠 층 예은엄마, 강동식, 김명렬, 강남식, 황피란, 강원식, 강문식, 강주영, 강소영, 양주태, 김난숙, 양문영, 양문현, 양채원, 유은미, 한미옥, 임애경, 김수정, 손미애, 이 마을에 있는 귀한 브이아이피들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허은정 집사님 품고 있는 이윤경, 서현자 주님께서 구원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김주현 마을 브이아이피 강경자, 최희준, 심선난, 김유정, 김두조, 정기영, 박문일, 정미양, 윤선희, 정은주, 조은미, 심영희, 오현화, 박영희, 이두심, 김미경, 안서연, 하나님 이 영혼들 주님께서 품게 하셨으니 열매 거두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김경미 마을에 있는 브이아이피들을 위해 또한 기도합니다. 송대원, 최윤영, 김상우, 김가한, 김혜경, 김현미, 김명미, 전호원, 김선미, 허성태, 류경동, 윤달애, 허종도, 류성보, 류성원, 이차권, 이경미, 이경화, 이상진, 김순돌, 주여 이 영혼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름 하나하나를 하나님 들으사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정화 마을 안에 있는 브이아이피 권은숙, 김유정, 김정민, 양채리, 홍대영, 정성욱, 정훈, 우성일, 우혜림, 우범종, 주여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간절한 기도에 주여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김수경 마을에 있는 브이아이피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김의민, 김태원, 유재호, 김현준, 이동하, 최수정, 이주엽, 박진옥, 기택모, 김송자, 정유원, 이상미, 윤희정, 염경숙, 김귀주, 김수인, 유세한, 이미라, 최성진, 이경숙, 원종건, 종건 어머니, 오세란, 오국범, 왕춘광, 오현정, 오수은, 최은경, 이지은, 이성훈, 백옥자, 정학기, 김경자, 박효만, 박희동, 정민재, 조진점, 정희숙, 차민호, 전일한, 이상형, 옥, 이옥전, 변주현, 박선희, 신은하. 하나님, 여기 많은 영혼들 있습니다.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만지시는 역사 허락하여 주셔서 김수경 마을의 구원의 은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윤세상 마을에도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리 김분남, 한주영, 고은엄마, 동현엄마, 한승균, 김소희, 한원석, 한원재, 정정혜, 장현태, 강경희, 남영삼, 최외정, 옥희명, 권정미, 이종수, 조정혜, 정규식, 하나님 이들을 하나님 만나주시고 구원하는 역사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경주 마을에도 기도하지 못한 우리 영혼들 있습니다. 어, 유정이 사랑방에 박기호, 김진영, 박초은, 박시은, 김태일, 이금옥, 김현아, 이주희, 김수아, 왕흥권, 최준옥, 남영섭 주여 구원하여 주시고, 금상사랑방에 조순애, 심재경, 최말란, 김형석, 정윤리, 정서진 주님 구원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유희영 집사님 품고 있는 우정실, 문상권, 문소연, 문준기, 우태호, 김현주, 우예인, 우예원, 송종호, 송현지, 우문수, 현금자 주여 구원하시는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민정 마을 브이아이피가 또 있습니다. 김신혜, 영지, 민정, 희영, 지혜, 배주영 가정, 장은아 가정, 조영호, 이영민, 천미영, 조영호, 서은경, 박정욱, 이정선, 류현정, 하동철, 유호정, 이정숙, 최용호, 배향란, 권석찬, 이상규, 주경화, 오백사 호 아주머니, 정정심, 양경아, 주경화, 권은정, 길미선, 김영미, 안말숙, 백수정, 준이엄마, 민원엄마, 김혜숙, 손영목, 손승우, 손철우, 김은영, 성윤용, 성연희, 성현수, 곽차섭, 곽지현, 곽재욱 주여 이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경원 마을에도 하나님 브이아이피들이 있습니다. 임종민, 조소영, 수정맘, 신우맘, 연우맘, 지연맘, 하나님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사 주님 앞에 나오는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김미리 마을에 있는 브이아이피들 오명학, 하재환, 정종석, 윤미령, 이모순, 최인숙, 안계남, 김순옥, 이홍식, 이지연, 이지우, 이순현, 김은경, 공인자, 이승용, 노명우, 김현자, 권우정, 변민서, 서희영, 양수환, 조화심 위하여 기도하오니 우리 김미리 마을 안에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선 마을에 브이아이피들이 있습니다. 이지연, 이영지, 김형, 이영아, 서용철, 서형원, 김인희, 이수정, 조은설, 이경아, 박성숙, 신복수, 이정숙, 이재희, 김소정, 김경호, 김나빈, 김예현. 하나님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허락하여 주셔서 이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윤수영 마을에 있는 브이아이피들, 하나님 김낙육, 김지현, 김승민, 정현선, 최수진, 이미선, 김현옥, 이윤경, 이윤숙, 김범준, 문순례, 박아영, 김유림, 안여아, 배성희, 박영란, 하나님 이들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사 하나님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역사가 마을 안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을별 브이아이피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어제와 그제 또 오늘 함께 기도한 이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주님께서 들으시고 구원의 역사 허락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사랑방 전도축제가 있는 날입니다. 브이아이피들이 많이 오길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브이아이피들을 품고 기도하는 것인 줄 믿사오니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람의 숫자가 아니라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해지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 영혼들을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그런 구령의 열정으로 충만한 우리 오십일 교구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여나 이 안에 이름을 부르지 못한 또 새로운 브이아이피들이 있다면 주께서 아시오니 구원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부족한 종이 기도한 기도에 하나하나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보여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했는데요. 어, 모든 것 응답해 주실 줄 믿으며 우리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 승리하시고 특별히 오늘 사랑방 전도축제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기를 함께 또 기도하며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영혼을 구원하는 승리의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힘차게 하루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